애들아 안녕? 응, 안녕. 어? 릴리야, 이 책 뭐야? 이거 그거 아니야? 그거 빛의 뭐 어쩌고 저쩌고인데 아무튼 그거 엄청 비싸다고 난린데. 아, 응, 응. 아, 아빠가 사주셨거든. 좋겠다. 어. 히히, 뭘. 다음날. 애들 안녕? 응, 안녕. 어, 너도 이 책 샀어? 어, 결국엔 샀네. 응, 아빠한테 쫄라서 겨우 샀단 말이야. 하하하. 아, 그래? 아, 왜 뭔가 찝찝하지? 저기 릴리야. 응? 왜? 이번 주말에 우리 영화 보러 가자. 영화? 어, 그래. 그러자. 그럼 그때 보자. 뭐야, 쟤? <laughs> 카덴이랑 썸 타나? <laughs> 내가 그거 잘라주지. 아, 릴리야. 우리 주말에, 그게, 점심 때, 아, 그래. 점심 때 우리 저기 새로 생긴 레스토랑 가자. 아, 나도 봤어. 근데 돈은 누가 내? 내가 낼게. <laughs> 고마워. 아, 누가 먹으러 가서, 어? 좋아서 주는 줄 알아? 아, 진짜. 뭐 이렇게 할 수밖에 없지. 어, 릴리야, 여기야, 여기. 어, 바깥으로 했네. 와, 좋다. 그치, 그치. 손님, 주문 드릴게요. 아, 저는요, 그냥 스테이크 한 주세요. 저도 스테이크 하나 주세요. 아, 맛있겠다. 뭐야, 쟤? 나 따라하는 거야? 아, 기분 나빠. 아, 참아야지, 내가. 아, 배부르다. 아, 나 화장실 갔다 올게. 그래, 너 먼저 가. 이때가 기회다. 이제 너 갔다 와. 자, 여기 이거 후식이래. 먹어. 여기 후식도 있어? 와, 맛있겠다. 그거 살살해. 근데 아무도 모르겠지. 와, 배부르다. 맛있었지, 그치? 응, 맛있었어. 아, 배야. 아, 꼬르륵. 아, 카린, 나 먼저 갈게. 안녕. 아, 맞다. 아, 카덴한테 문자로 못 가겠다고 해야겠다. 다음날. 어, 릴리야, 너 카덴이랑 약속있는데 못 가겠지 않아? 너 배 아팠다면서. 응, 응, 그렇지. 작정대로 잘 될 걸. 어머어머, 안 좋겠다. 아니, 그때 설사가 나서 다행인 것 같아. 어, 뭐라고? 그게 무슨 말이야? 카덴이 자꾸만 나한테 질질 끄는데, 아, 딱 질색이야. 아, 그래? 뭐야, 카덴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? 릴리야, 그게 무슨 말이야? 응? 카덴, 들었니? 아, 미안해. 네가 자꾸만 질질 끌어서 좀 싫었어. 응, 앞으로는 질질 끌지 말아줘. 아, 역시 나는 안 되나 봐. 그게 무슨 말이야. 카덴이 이하고 얼짱인데. 난 괜찮아. 그리고 난 남친 있거든. 안 돼!